네, 안녕하세요. 산타는 제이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네, 티타늄 아이젠이고요. 제가 종로 오가 탐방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에이엠지 티타늄이라는 곳에서 저한테 선물을 주셨습니다. 그래갖고 그 영상에 보면은 댓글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리뷰를 만들어 봤고요. 저는 이 아이젠을 세 번을 사용을 했습니다. 제가 영상은 안 올렸지만 관악산을 그 사이 두 번 다녀왔는데 관악산 두 번에 사용을 했고요. 그리고 남덕유산을 다녀왔습니다. 관악산 첫 번째랑 그리고 남덕유산 갈 때는 한쪽에는 일반적인 아이젠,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아이젠을 착용을 하고 한쪽에는 이 티타늄 아이젠을 착용을 해서 좀 비교하면서 다녔고요. 마지막 관악산을 갈 때는 이 아이젠만 착용을 했습니다. 총 삼 회 정도 사용한 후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은 에이엠지 티타늄이라는 곳에서 무료로 제공받은 제품입니다. 첫 번째 영상 나가고 그 영상 보고 구매하신 분들이 꽤 많았다고 합니다. 홍보 효과는 이미 충분히 누린 것 같아서 이 리뷰는 제 솔직한 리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에이엠지 측과는 전혀 이야기한 바 없는 저만의 솔직한 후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착용하는 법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. 요 신발이 있으면은 요 앞코에 요쯤에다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걸고 이렇게 해서 뒤편을 이렇게 고무줄을 살짝 당겨서 이렇게 올려서 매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하게 되는데요. 기본적으로는 아이젠이랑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. 일단 이 제품 특징, 진짜 무게가 엄청나게 가볍습니다. 진짜 처음 들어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같이 등산한 분한테 한번 들려줘 봤거든요. 깜짝 놀랍니다. 진짜 들어보면 너무너무 가볍고요. 한쪽이 오십이 그램 정도입니다. 그리고 양쪽 다 하고 케이스까지 다 해도 백이십 그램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제 거는 라지 사이즈여서 오십이 그램이고요. 미디움 사이즈는 조금 더 가벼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비교를 위해서 좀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거, 네, 이 아이젠 같은 경우는 무게를 재보니까 한쪽에 백십 그램, 그리고 케이스에 넣으니까 한 이백사십 그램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반 조금 안 되는 무게예요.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체감 무게는 한 세네 배 차이 났거든요. 근데 의외로 반밖에 차이 안 나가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럼 가장 중요한 건 접지력이죠. 아무리 가벼워도 그 접지력, 눈에서 안 미끄러지는 정도가 중요한데, 접지력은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일반적인 아이젠에 비하면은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관악산 두 번, 남덕유산 한 번 갔다 왔다고 말씀드렸는데 관악산에선 아무 문제 없이 사용했습니다. 전혀 불안함을 느낄 수 없었고요. 하지만 가팔라질수록, 눈이 많아질수록 접지력 차이가 느껴집니다. 그 이유가 보시면은 지금, 어, 스파이크가 뒤꿈치 쪽에는 없습니다. 앞꿈치 쪽에만 여덟 개가 있습니다. 보통은 이런 아이젠이 십, 십일 점 십삼 점 십 뭐 요 정도 되죠. 근데 그에 비해서 이 아이젠은 스파이크가 여덟 개밖에 없다 보니까 뒤꿈치 쪽으로 접지가 안 돼서 접지력이 확실히 좀 떨어집니다. 한 제가 볼 때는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인 것 같고요. 어디서 절실히 느꼈냐면은 남덕유산 동봉에서 서봉 갈 때 그 내리막길이 꽤 가파릅니다. 눈도 제가 봤을 때 눈도 꽤 많았고요. 그곳에서 이 오른쪽에는 이 신발을 신었고 왼쪽에는 일반적인 아이젠을 신었는데 오른쪽은 좀 밀리는 경향을 느꼈어요. 눈 많고 가파른 구간에서는 조금 아쉬운 접지력을 보여줬어요. 하지만 뭐 관악산에서는 제가 엊그저께 다녀왔었는데 전혀 부족함 없이 어, 사용을 했고요. 아, 홈페이지에서도 보시면은 이 장거리 산행에 적합하진 않다고 되어 있고, 어, 둘레길에 적합하다고 명시되어 있는 거 보면은 아무래도 그 제조사 측에서도 접지력이 조금 부족할 수 있다라는 건 인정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럼 가격은 얼마냐? 가격은 사만 칠천 원입니다. 네, 보통 아이젠이 요즘 뭐 저렴한 거는 한 만 오천 원, 좀 괜찮은 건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은 가격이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참고로 여기 뭐 뒤꿈치에도 원래 아이젠을 만, 어, 스파이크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티타늄 자체가 워낙 비싼 소재다 보니까 그럼 단가가 너무 올라가서 뒤꿈치는 좀 뺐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가격은 사만 칠천 원이다 보니까 조금 부담 가는 가-, 가격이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게 착용이 진짜 쉽습니다. 실제로 신어보면은 네, 이 아이젠은 끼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뒤에 고무 늘리는 게 좀 쉽지 않은데 그에 비해서 이 타, 어, 티타늄 아이젠은 좀 착용하는 게 좀 간편합니다. 뭐 저는 아이젠 차다가 담 걸리는 경우가 좀 있었는데 그런 경험이 없고 착용하는 게 좀 편한 편이고, 다만 단점은 요 앞에 코를, 어, 여기 여기 요렇게 신발끈에 거는 형태인데 이게 사이즈가 딱 안 맞으면은 산행하다 보면은 이게 풀려서 이렇게 너덜너덜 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물론 여기가 발에 딱 끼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아직 크게 불편함은 없었는데 산행 뒤로 갈수록 이게 좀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. 근데 뭐 아직 크게 불편함은 느끼지 못했는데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참고로 착용감이 어, 일반 아이젠보다 훨씬 좋습니다. 네, 아이젠은 하다 보면 발바닥의 피로가 굉장히 좀 심하잖아요. 제 주관적인 느낌이지만은 일반 아이젠보다는 발바닥 피로가 좀 덜한 느낌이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내구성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AMG 티타늄의 선물을 받을 때 그분께, 어, 주시는 분들도 말씀하셨는데 내구성이 일반적인 아이젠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근데 저는 아직 사실 세 번밖에 안 써갖고 내구성을 말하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. 근데 하지만 홈페이지에도 보면은 바위나 아스팔트에 사용하면은 파손 우려가 있다라고 되어 있고, 그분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신 거 보면은 내구성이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진 않아요. 좀 보시면은 지금 이게 화면에서 느껴지시려나 모르겠는데, 음, 조금 스파이크들이 조금 휜 게 느껴집니다. 네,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. 저도 여기 같은 경우, 네, 요 스파이크 같은 경우 직각으로 서 있어야 되는데 예, 이미 좀 누워버렸네요. 그러니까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뭐 물론 이건 제가 세 번밖에 사용을 안 한 거니까 그냥 참고 수준으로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만 가격이 사만 칠천 원인데 뭐 한 일 년밖에 못 쓴다 이러면은 좀 많이 가슴 아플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, 결론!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가격이 큰 부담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꽤 쓸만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좀 이렇게 좀 메인으로 사용하기에는 어려워요. 이게 이 티타늄 아이젠이 모든 걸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. 네, 뭐 예를 들자면은 제가 가본 남덕유산이라든지 뭐 설악산, 방태산 이런 가파르고 그리고 눈이 많이 오는 산에서는 솔직히 이 아이젠으로 안 됩니다. 그때는 기존의 아이젠이 필요하고요. 그 외에 뭐 소백산이라든지 덕유산이라든지 선자령 이런 것들은 사실 가파른 구간이 없잖아요. 그런 산들은 뭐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최소한 이것만 사용하지 마시고 기존의 아이젠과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시면서 경사 있고 좀 힘든 데 간다 그럴 때는 기존 아이젠 사용하시고, 다만 뭐 좀 겨울에 힘든 산행 안 하신다, 뭐 덕유산 케이블카라든지 뭐 소백산이라든지 선자령 이런 산들 위주로 가신다고 하면은 충분할 것 같긴 합니다. 저는 둘 다 가지고 있으면서 좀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좀 가볍기 때문에 비상용 대비해서 서브로 가지고 다니는 것도 괜찮긴 한 것 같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서브로만 사용을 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가 뭐 제가 한 세 번 정도 사용해 본 후기이고요. 혹시 사용해 보신 분들 있으시면은 댓글로 후기 남겨주시면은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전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